세계에서 전투력이 높은 군함 순위를 알려드릴게요. 십 위는 터키 밀리건급 구축함. 자국산 첨단 기술과 현대적 설계가 결합된 전투함입니다. 구 위는 인도 콜카타급 구축함. 다목적 작전 능력과 최신 무기 체계 도입으로 인도 해군의 핵심 전력입니다. 팔 위는 러시아 애드머럴 고르슈코프급 구축함. 스텔스 요소와 강력한 무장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. 칠 위는 영국 타이프 사십오 구축함. 공중방어 능력과 최신 전자전 시스템으로 세계 최상위 공중방어 전투함 중 하나입니다. 육 위는 프랑스 허라이즌급 구축함. 다목적 전투 환경에서 우수한 성능을 발휘합니다. 오 위는 일본 아타고급 구축함. 안정적인 성능을 바탕으로 일본 해군력의 핵심 자산입니다. 사 위는 한국 세종대왕급 구축함. 세계 최고 수준의 전투체계와 뛰어난 운용 능력으로 해상 전투력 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삼 위는 미국 알레이버크급 구축함. 다목적 작전 능력과 최신 전투 시스템을 탑재해 오랜 기간 신뢰받는 전투함입니다. 이 위는 중국 타이프 오십오 구축함. 막대한 무장 탑재량과 최첨단 레이더 센서 시스템, 강력한 미사일 발사 체계를 갖춘 전투함입니다. 그리고 전투력이 높은 군함 일 위는 미국 유에스에스 줌월트급 구축함입니다. 혁신적 스텔스 설계와 첨단 전자전감시 체계로 전장 상황에서 뛰어난 생존력과 타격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